가상화폐 테라·루나 폭락 사태의 핵심 인물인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가 미국으로 송환될 것으로 알려지면서 얼마나 중한 처벌을 받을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현재 몬테네그로 교도소에 수감 중인 권도형이 미국에 인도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몬테네그로 법무장관이 지난달 미국 대사에게 비공개를 전제로 권도형을 미국 사법당국에 넘기겠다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권도형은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사백억 달러, 한화로는 오십이조 원 이상의 피해를 준 가상화폐 테라 루나를 발행한 테라폼랩스 공동 창업자입니다. 한국과 미국 사법당국은 모두 권도형이 지난 삼월 몬테네그로 공항에서 체포된 직후 그에 대한 범죄인 인도를 청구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의 보도대로 권도형이 미국에 송환되면 한국보다 훨씬 엄중한 처벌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권도형과 비슷한 케이스로 꼽히는 가상화폐 거래업체 에프티엑스의 창업자 샘 뱅크먼 프리드는 지난달 증권사기와 금융사기 일곱 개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고 내년 삼월 선고 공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경제매체 CNBC는 뱅크먼 프리드의 모든 혐의에 대한 법률상 최대 형량은 백십오 년이며 담당 판사가 원칙주의자여서 높은 형량이 예상된다면서 이백억 달러의 피해를 안긴 폰지 사기범 버니 머도프에게도 백오십 년형이 선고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반면 매체는 일부 법률 전문가들은 고령의 머도프와 달리 뱅크먼 프리드가 삼십일 세의 젊은 나이라는 점을 감안해 이십오 년형 정도가 내려질 수도 있다고 보고 있다며 투자 사기를 저지른 테라노스의 엘리자베스 홈스의 예를 들기도 했습니다. 미국 법원은 젊은 금융사기범에 대해서는 사회에 다시 기여할 기회를 준다는 명목으로 낮은 형량을 선고하는 사례가 많다는 것입니다. 실제 홈스는 존재하지도 않는 혈액 분석 기술로 수십억 불의 투자를 받았지만 법원은 징역 십일 년형만 선고했습니다. 권도형은 소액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줬다는 점에서는 머도프의 사례와 유사하지만 나이가 삼십이 세로 젊다는 점에서 백 년형 이상은 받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하지만 권도형의 추정 사기액이 머도프의 두 배 이상이고 뱅크먼 프리드에 비해서도 네 배가량 많다는 점에서 이십오 년 이상의 중형을 받을 것은 확실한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권도형이 한국에서 재판을 받을 경우엔 징역 십 년형 정도가 최고 형량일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한국 검찰은 가상화폐 사기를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기소하고 있는데 피해액이 오십억 원 이상일 경우 최대 형량이 무기징역으로 규정돼 있습니다. 하지만 총 피해액이 아닌 피해자 일 인당 피해액이 오십억 원 이상일 경우에만 해당되는 것이며 일 인당 피해액이 오억 원 이하면 징역 오 년형에 가중처벌을 하더라도 십 년형 정도의 처벌만 가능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mart News, True Story. 미국뉴스는 아메리카K.